아, 정간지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우리가 온 곳은 동래롯데캐슬퀸입니다.
아, 여기 부산 내륙의 핵심 구역 동래구에 왔습니다.
예, 근데 마스크 좀 똑바로 쓰십시오.
아, 마스크.
<laughs> 삐뚤어지 갖고.
아, 마음이 삐뚤어니까. 분수대봐라.
어, 요 물 보니까 또 지난번에 엘시디 생각나네.
어, 옛날 생각나네. 물장난 하지 말라고 돼 있어.
<laughs> 네.
물장난 하지 말라고.
자, 오늘 롯데캐슬 퀸의 펜트하우스를 또 한번 가볼 건데요. 삼십삼 층.
삼십삼 층 상땡 갑시다.
어, 어, 갑시다. 자, 펜트하우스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사실은 제가 사전 점검 때 찍었던 그 동일한 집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모습이 지금 현관만 열고 들어왔을 뿐인데 전혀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우리 그 집주인분도 함께 나와 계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집주인분께서는 제가 앞서 인테리어 업체 대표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타일 쪽으로 이제 특화된 분이라고 하니까 어, 과연 어떤 타일을 발라놓으셨을지 네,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네,
제가 그때 기억상으로 여기 이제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바로 그거였거든요.
네, 네.
뭐죠?
그거 맞습니다.
테라, 테라스.
그 테라스, 테라스.
예, 테라스죠.
네.
자, 요 도어 딱 열고. 아, 여기 옛날에 이 문이 맞죠?
없었죠? 네.
예, 이, 예.
은은하게 빛 비치면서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첫인상 식물도 보이면서 빛 은은하게 비치게 그렇게.
아, 예. 아, 그렇네.
네.
은은하네.
간살도.
어, 간살도.
네, 반살도 하죠. 예.
어, 그래서 해갖고 나가보면요. 야, 역시 옛날에 시멘트였거든요. 삭막했죠. 근데 여기 식물을 역시 놔두니까 느낌이 확 살고요.
네, 맞습니다.
와. <laughs> 자, view가 정간지 일로 와보세요.
뭐야? 써냈어.
<laughs> 예. 이야, 죽이네.
야, 이게 집에
이어서 사진 한 카드 찍으면 그냥 성공한 남자 바로 돼뿐다 그냥. 예.
커피도 많습니다, 여기.
아, 예.
와, 근데 좋다.
커피, 술, 뭐 술냉장고.
이야, 이봐라.
아니, 밖, 밖에 나와 있는 느낌이 들어.
음. 와, 정말 좋다. 여기 바닥에도 이제 전부 타일을 다 깔아 놓으셨고, 이제 여기 뭐 식물 같은 거 이렇게 다 놔두니까요.
타일 바뀌었죠. 예. 네.
어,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진짜 놀랬던 게 이 지붕, 지붕 쪽에 이렇게 다 개방감이 있는데 저 위에는 또 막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비 올 때도 여기 나올 수 있다는 거.
네, 좋습니다.
그렇죠.
비 올 때도.
네, 최고네요. 어, 진짜.
애들도 되게 좋아해요. 애들도. 밖에서 라면 먹을 때 밖에서 먹으면 캠핑하는
아.
와, 앉아라.
분위기도 나고.
<laughs> 여기서 한번 앉아봐라 이러면서. 아, 진짜 좋다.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앉, 앉아갖고 이래 보면 이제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오거든요. 하, 이래갖고 팔 한 개 딱 걸치고 요 포인트죠. 딱 이래갖고 아, 정말 좋네요.
이 테라스 안에 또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예.
이 식물이 <laughs> 생화가 아닙니다. 제가 저희가 그만큼 부지런하지를 못해서
아, 예.
아,
식물은 보고 싶고 기르기는 힘들어서 와.
음, 음, 좋은 선택이십니다.
근데 초록색들이 왠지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네.
어, 저는 이제 그 사전 점검할 때 모습을 아니까 완전 그냥 시멘트 덩어리였는데 여기 이렇게 초록색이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모습을 보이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바닥에 타일 이 까슬까슬한 이 신발을 안 신어도 되는 요 느낌 자체도 엄청 좋고요. 예, 요 밖으로는 이제 조망. 야, 참 대단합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왔을 때도 정말 놀랬는데 진짜 시원해요.
와.
만덕터널 들어가는 저 구멍도 보입니다. 저기 사직동 방향으로 해서 조망이 기가 막히게 보이죠. 여기 이게 동래 교차로에 차 밀리는 모습들. 식.
밤에는 야경이 차들이 만들어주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차들이 이제 후미등과 빨간 후미등과.
집이 서향이라서 해질 때 저 산 뒤로 노을 지는 모습 보면 뭐 바다view도 끝내주지만은 노을 질 때 확 금정산 모습 보면 끝내줍니다.
예. 아, 예.
제가 지금 저녁이 아니라서 보여줄 수가 없는데.
그렇죠. 예.
이게 높이 있어서 산이 그냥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지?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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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경풍이
<laughs> 어, 진짜 이거 잡힐 것 같다.
이렇게. 어, 맞지, 맞지, 맞지. 그 그림같이 있다.
어. 그 노을 지는 게 또 날마다 색깔이 또 달라지잖아요.
네, 그렇죠.
막 보랏빛일 때도 있고 뭐 주황색 빛깔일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아, 정말 환상적입니다.
황홀합니다, 황홀해.
예.
감탄밖에 안 나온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를 한번 봤고요. 이제 뒤쪽으로 가면은 공용 욕실이 있거든요. 공용 욕실 한번 열어볼까요?
짜라잔.
오.
원래 화장실이 세 개인데 저희
어.
예.
집이 네 가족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두 개만 써도 되고 하나는 뭐 테라스에서 바로 뭐 씻으러 온다든지 손님 사용하기 좋게 그냥 공용
음.
음.
욕실로.
아, 맞네요. 테라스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네.
벽은 뭘로 된 겁니까?
다 타일입니다, 저희.
아, 요 저런
아,
예, 타일입니다.
타일이 나온 거예요?
약간 폴 스미스 스타일로.
어. 폴스미스.
<laughs> 예. 아, 전부 다 타일로 이렇게 놓으셨네.
와, 지기네.
이런 타일은 이제 전부 다 그 대형 타일이네요. 그죠?
네네.
이게 약간 대형일수록 고급인 건가요? 네.
고급이면서 좀 이 시원시원한 집이 더 커 보이고 시원한 느낌이 들죠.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인 조명도 이렇게, 네, 화장실도 계속 이렇게 연결되게, 연결성이 있도록 해가지고 쭉, 네.
끝에서 끝까지 한번 보세요. 쭉 그래서 예, 쭉 해서 더, 더 큰 느낌, 집안이 크게 보이는.
아, 약간 집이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든다.
예.
어, 엄청 넓어 보이고, 와, 좀 신비롭기까지 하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거든요.
네.
여기 옛날에 제 기억상 여기에 나무 이렇게 손잡이 있고 그 다음에 나무로 돼가지고 약간 옛날 오래된 펜션 느낌 난다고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나무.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펜션의 느낌이 하나도 없어졌네. 백화점 느낌으로 바뀌뿐네.
여기 올라가고 난간, 난간이 있고 계단으로 올라갔는데 이 부분은 그냥 빈 공간이었는데 문 달아가지고 저희 그냥 네, 다용도 공간으로 이래.
예. 예. 아, 네. 이렇게 창고로.
음.
네.
그리고 요 펜트하우스가 이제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위층은 이제 꽉 막힌 구조가 아니고 이렇게 뻥 뚫린 층고가 뭐 육 미터가 넘어버리는, 아, 대단하죠. 그리고 여기 롯데캐슬에서 또 제가 지난번에 감탄했던 게 요 유리난간이 진짜 정말 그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개방감이 요거는 눈으로 딱 느껴보면 진짜 확 와닿습니다. 그 창살이 있는 거하고.
그렇죠. 아, 영상으로는 잘 못 담던데 안 느껴질 것 같아요.
<laughs> 맞죠?
실제로 보셔야 되겠네.
영상으로는 잘 안 느껴지거든요.
네.
그게 실제로 보아가지고 여기 발끝을 앞에 대고 여기 딱 서보면요, 어, 진짜 다름이 느껴지거든요. 정관지님 어때요?
좋아요.
<laughs> 오늘 좋다는 얘기밖에 못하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오늘 테라스에 다 소주 한잔 하고 가시죠, 다들.
<laughs> 아, 그럴까요?
한잔 하실까요?
<laughs> 아까 보니까 냉장고 안에 막 음료들이 그득그득 차 있던데, 와, 이 시계 아름답습니다.
네.
이게 무슨 시계인가요?
이게 노몬 시계라고 스페인산 시계인데 저희 집들이 선물로 아는 형님이 줬습니다.
예. 아, 이게 집들이 선물로 좀 약간 제격인 시계라더라고요.
예.
이게 전부 조립하는 그거잖아요, 맞죠?
네.
여기 이제 손예진 시계. 옛날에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손예진, 예, 손예진 집에서, 예, 나와가지고 그랬다.
또 그리고 이렇게 문 닫으면 저희 히든 도어 느낌이.
예. 아, 네.
사람
이야, 완벽한 히든 도어.
숨겼네.
몰라요.
어, 완전히 숨겼다.
이래 있으면은 안방인 줄 몰라요.
예, 문고리조차도 없으니까.
네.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타일 봐 여기.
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타일. 타일 대표님이다 보니까, 예.
벽도 타일, 싱크대 상판도 타일, 바닥도 타일.
아, 싱크대 상판 같은 건 이거 세라믹인가요?
예, 세라믹이죠. 타일이죠.
음, 세라믹 재질이 이제 냄비 받침대도 필요 없는, 네, 내구성도 강하고.
네. 어차피 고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천사백 도 이상에서 구, 구워서 나왔기 때문에 뭐 받침대고 필요, 열 스크래치에 상당히 강합니다.
예. 음, 네.
오염도.
슬림해서 또 미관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네. 그 느낌이 제일 좋아요. 요, 요즘 대리석 보면 두께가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그 느낌보다 이 슬림한 느낌이 되게 좋아서요.
예. 그쵸. 네. 이렇게 엔지니어드 스톤 해갖고 뭐 이렇잖아요.
네. 네네네네. 감아놨죠. 두께가 삼십 밀리미터.
네. 앞으로도 계속 대세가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파트 요새 분양하는 거 봐도 간혹 보니까 이제 세라믹 상판 해갖고 유상 옵션 선택하도록 해놨더라고요.
네.
네, 그게 이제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상부장도 없애갖고 타일을 강조하려고, 타일 느낌을 강조하려고 상부장도 다
예.
아, 그렇네.
없애버렸어요.
상부장이 하나도 없네.
아, 맞네. 상부장 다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다 없애버렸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아, 여기는 다용도실.
다용도실에.
다용도실.
여기 다 숨겨져 있어.
음, 여기에 이제 뭐 밥솥까지도 여기 다 숨겨 놓으셨네요.
어.
원래 우리 그 집에 살 때 보통 밥솥하고 에어프라이기 전부 다 이런 데 올라와
네.
네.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촬영을 위해서 숨기신 건가요?
나와 있어, 나와 있어.
당연하죠.
아,
<laughs> 에어프라이까지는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아, 예, 아,
아,
저쪽에서 하는데 밥솥은 여기 왔다가 주말에 손님 실을 때 좀 절로 갔다가.
예, 예. 아, 그렇구나. 저는 혹, 어, 혹시나 해서 여쭤봤더니, 아, 내가 질문을 던지면서도, 아, 그래도 이 대표님은 이렇게 해놓고 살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아, 인간적인 면모가 또 있었네.
어, 그런 인간적인 느낌이 또 있다. 아, 역시나. <laughs> 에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안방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도 <laughs> 예.
와, 타일이.
아, 이거 너무 위압감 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우와.
들어오는 순간 너무 위압감이 느껴지는데요?
저희 집에 타일이 뭐 수백 가지 있지만은 그 중에 이 이태리산 타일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포인트로
예.
저
많이 사용했어요.
아,
부엌에도 같은 타일 아닙니까?
네, 같은 타일입니다. 그리고 베란다에도 보통 뭐 칠 마감이었는데 전부 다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예. 그러네요. 네. 아무튼 이 집은 타일이 정말 볼거리입니다. 그죠? 타일 대표님이다 보니까. 아, 그리고 이 앞쪽으로도 이런 건 전부 다, 다, 다 이렇게 짜갖고 넣으셨다, 맞죠?
네, 다 타일.
그 옛날에 그 사전 점검 때 그 모습이 진짜 일도 안 남아있습니다.
없죠.
일도.
야, 요 방만 보면 호텔 느낌.
어, 요 방은 진짜 호텔이다, 맞지?
호텔 컨셉이 호텔로 잡은 겁니다.
음, 아, 완전 호텔이네. 자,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이거든요.
뜯어서 바꿨죠, 전부.
그죠?
예.
원래랑 그냥 이렇게,
노출돼 있었는데 선반으로 아무래도 옷에 먼지 달라붙고 하니까.
음, 그래서 그냥 장으로 다 짜놓으셨네요.
네.
아, 이걸 열면, 아, 여기 조명이 들어오네요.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이거든요. 아, 음, 완전 어둡게.
다크하게, 어둡게.
안에 샤워기는 매립시켜서.
아, 예. 그리고 뒤쪽에 거울하고 이런, 야, 너무 멋있다. 이런 것도 전부 필름지 다시 하신 거죠?
네, 다시 했습니다.
그쵸.
예.
옛날에 이거 밝은 그 황토색이었던데.
네, 그렇죠. 다 다시. 네. 전체 컨셉에 맞춰가지고 타일 대비 요 짙은 고동 색깔 인테리어 필름.
아, 네. 이런 거 몰딩까지도 전부 다, 다 새로 한 느낌. 자, 전간지 이 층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한번 가봅시다.
이 부분이 되게 힘들었어요.
예.
이 계단을 타일로 잡는다는 게 사십오 도 면을 쳐서 계단 잡는 부분이 되게 힘들었어요. 타일로.
아, 졸리컷.
이런 부분 봐보세요. 예, 저리 와, 역시 역시 틀리네요.
예. 제가 어느, 예, 제가 어느 정도 올라왔습니다.
아, 예, 예, 어.
이런 거. 예.
기술이 떨어지면 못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쵸.
예.
타일 작업을 주로 인테리어를 하더라도 집안에서는 욕실 같은 데 많이 하니까 여기는 이제 계단이 있으니까 계단에도 다 해놓은 모습.
그렇죠.
하고 요런 다 마감에 원래 몰딩 씌워버리면
음.
예, 몰딩 씌우면 되게 보기 싫거든요.
자, 작업하기는 쉬워.
예, 작업하기 싫은데 보기가 싫어요.
음.
근데 마감이 엄청 깔끔해야
예, 예, 그죠.
예.
되니까 이렇게 몰딩을 씌워.
어, 그지. 몰딩, 아, 이렇게 씌워버리면.
어, 어, 다 덮어버리니까.
어, 그럼 어디 뭐 병원에 올라갈 때 뭐 그 상가 계단처럼 그래야 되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줄눈 이 라인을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요.
<laughs> 그래갖고 나. 예.
초짜들은 잘 못 맞춰요. 이 보면 이, 이 라인, 이 라인은 전체 벽을 보면 다 라인이 똑같거든요.
아, 예.
저희는 이 라인, 벽으로 타는 라인, 이런 라인을 맞추기가 되게
아, 예.
아, 그게 이제 기, 기술적인
힘들어요.
맞네.
부분이네요.
아, 그게 또 삐꾸가 나버리면 엄청 보기 싫겠다, 맞죠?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거를 타일을 깔기 전에 모든 라인을 줄을 튀어서 딱 라인을 잡고 가야지, 하다 보면 무조건 안 맞게 돼 있거든요.
아,
근데 저희는 보면 전 라인이 안에 안방까지 다
예.
음.
맞게 돼 있어요. 라인이. 예.
와, 그렇네.
네, 이거 틀리면 혼난다 여기.
이게, 어, 그러니까 약간 이게 좀 심하게 말해서 병적으로 다 맞추셨어.
못 맞, 못 맞춥니다, 일반 사람들은.
아,
어.
저기도 보면 라인이 지금 맞거든요.
아, 저기 이쪽 타일이랑 전부 다 맞췄다.
예.
내가 안 맞춘 거 하나 찾았다. 요, 요, 요 안 맞췄다, 여기. 여기. <laughs> 아.
요거는 타일이 아니다. 이거 요거는, 요거는 타일이 가구잖아요, 가구.
<laughs> 아, 농담이 농담.
<laughs>
<laughs> 예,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또 이 층에서 또 보는 맛이 또 다르거든요. 이게 이제 이 층 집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예, 아이 방하고 이렇게.
와.
야, 여기서 올라오니까 앞쪽으로도 창이 다 있어서 좀 시원하고 요 밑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다보는 요 느낌.
음, 음. 개운하네, 개운해.
깨, 개운하게.
서양이라서, 서양이라서 커튼이 필수입니다.
개운하, 아, 개운하다.
오후 되면 햇살이 깊게 들어오기 때문에 커튼이 필수예요.
예. 아, 그죠.
해, 해 넘어갈 때.
칙이네.
햇빛 은은하게 들어오는 느낌도 괜찮고요.
예.
아.
이제 세 시쯤이면 햇빛, 햇빛이 진짜 깊숙이 들어올 때는 생활할 때 되게 간섭을 받거든요. 그때는 아예 전체 다, 예.
암막 커튼 적용 스타트. 이렇게 되는 거죠. 이야, 이거 무슨 그거다. 예술의 전당 같네요. <laughs> 좀 오반가요?
아이고, 바로바로 생각이 나나.
아, 너무 오바가.
어, 애들이 좋다, 애들이 좋다.
<laughs> 아, 이래갖고 이제 오늘 공연이 끝난 거지.
아.
어, 닫혀있던 커튼을 열게 되면은 살짝 요런 느낌이 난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이 이 층에도 방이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네, 네 개 있습니다. 네.
아, 그죠. 맞죠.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
셋, 네 개. 네.
방만 네 개 있고 욕실도 한 개 딸려 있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 층 공간도 한 가족이 생활할 수 있는 삼 대가 같이 모여 살아도 될 만큼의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게스트룸이죠, 여기도. 네.
그런 것 같다, 맞죠? 예, 약간 침구의 클래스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또 비어 있어요, 저기. 저희 작은
아, 이- 근데,
<laughs> 예, 예, 예.
오시면은 이제 잠깐 생활하시라고 놓고 옷 놓고 생활하시라고 비어 있습니다.
음, 내가 이천 오면서 느낀 건데, 여기는 바닥이 타일이 아니야.
아, 예.
예.
음,
어, 여기는 좀 근데,
애들이
그렇지.
근데 여기는 이제 가정집 느낌이 좀 많이
있어서 좀 이렇게 마루가 좀 낫죠. 예.
어, 쉽게 말해서 좀 절충하셨다.
들어. <laughs>
<laughs> 나도 여기 방에서 살 거 알고 언젠가 이사 갈 건데 이 층까지 내가 해야 되냐 이거지. 어, 이 층에 이제 아이들 침실.
저희는 어릴 때 보면은 벽 보고 공부했잖아요.
예.
대부분 다, 다 벽 보고 공부하셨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즘은 이런 사장, 사장실 느낌 나게 이런 딱
예.
아, 이제 마주 마주 보고.
오는 사람들 딱 마주보고 딱 일하는 대면형 책상.
아, 예.
주방도 요즘 대면형 주방이 유행하듯이 책상도 대면형 책상으로.
음, 언제든지 이제 여기 복도를 지나가면서 막 이거 공부 잘하고 있나.
그럼 예. 예.
<laughs> 벽 보고 하면 애들 뒷모습밖에 안 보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친구가 공부하는 척 하면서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렇게 대면형에 돼 있으면 약간 상담하는 느낌이 들어. 어, 어서 오세요.
아, 대면형 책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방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바로 아이가 이렇게 보이는.
아,
책상이 그래 어울리지가 않는데.
그런가요?
음, 그래서 딱 방문 열었는데 스마트폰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약간 교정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방 두 개가 더 남았거든요.
이쪽도 그냥 벽이었는데 이 층 화장실도 있고 다용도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아, 요거 만든 거네요.
예, 만든 거예요.
화장대로 만든 거네요.
네.
요거 이 진짜 순정의 느낌이다, 맞죠?
네, 그건 순정입니다.
예, 완전 순정의 느낌을 제대로 살려놓으셨네요.
네. 네.
약간 서울에도 그 주공아파트 한 동씩 남겨놓듯이.
저거 못한 게 아닙니다. 저걸 손을 댔어야 되는데.
아, 진짜 후회하세요.
네. 네.
아, 할 때 할걸.
네.
음, 아, 근데 뭐 이 층에 이런 느낌 하나 정도 남겨놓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약간 박물관 느낌도 좀 나고요. <laughs> 설정이가. <laughs> 이야, 아, 공부 잘하고 있네.
아, 어서 오세요.
문 열고 딱 들어가니까 앉아있으니까 어서 오세요.
아, 어, 오늘 아, 아픈 데 있습니까?
그러니까 의사쌤 같다. 아, 없습니다.
아, 안녕히 가세요.
예. 아, 그래서 여기도 대면형으로 이렇게 해놓으셨고, 뒤쪽으로도 서향의 창이 쫙 해가지고.
네.
이따가 여기 로타리 차 막히네. 아빠 좀 늦게 오시겠는데? 이렇게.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방이에요. 아, 바람 잘 통하는 거 봐라.
예.
예. 뒤쪽에 이제 요거는 이제 타일을 시공하셨다, 맞죠?
예. 예, 좀 베란다는 기본적으로 그냥 다 실로 돼 있으니까 칠마감 청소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다 타일로 시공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요, 요 정도 사이즈가 이제 일반적인 화장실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제일 화장실에 많이 하는 사이즈죠. 예.
음.
음, 제일 싸.
아, 진짜 확실히 이렇게 정사각형의 작은 타일보다 아까 일 층에서 봤던 큰 타일들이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 나네요.
제일 싸고 많이 하는. 네. 타일이 나왔죠. 거실 타일이 육백에 천이백인데 저희는 할 때 천이백에 이천사백 제일 큰 타일을 하고
하는 거.
아, 네.
싶었는데 엘리베이터에도 안 실리고 사다리차도 못 올리고 해서 그거는 포기하고,
하고 싶은.
할 수 없이.
예.
예.
엘리베이터 실리는 것 중에 제일 큰 타일로 육백에 천이백으로 한 겁니다.
아, 야, 이것도 타일에도 재미가 있네 또.
안 실려서 포기했습니다.
타일 세계의 재미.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요, 뒤쪽으로는 저 엘씨티가 보이네요. 해운대 방향, 이거 이쪽 동쪽이죠. 엘씨티.
엘씨티 누나 잘 계시나?
<laughs> 소리 지르서 한번 불러봐봐.
아, 불러봐봐. <laughs> 누나야.
누나! 이거 불러봐라. 엘씨티가 보이고, 그리고 여기 앞에 복산 이렇게. 앞쪽으로는 금정산 산맥, 그리고 뒤쪽으로는 장산의 산맥이 이렇게 산세가 쫙 받쳐주는, 아, 정말 멋진 집입니다.
네. 네.
서양집에 대한 그런 그 인식들이 많잖아요.
네. 네.
선입견.
네.
그 살아보시니까 어때요?
남향만 살아봤는데 서양 사니까 통풍도 잘 되고요.
네.
다른 서향하고 틀리게 저는 정서향 쪽에 금정산이 배치돼 있으니까 이 저녁마다 노을 지는 모습 보는 게 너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저녁 늦게 햇빛이 집안까지 쫙 들어오는 그 느낌도 좋고요.
네네.
남향도 좋지만 서향도 못지않게 충분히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 층 집에 사니까 또 뭐 이렇게 좋은 점이라든지 뭐 그런 점이 느껴지는 게 있으신가요?
네. 예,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애기들이 아무래도 이래 분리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교육하기도 힘들고 뭐 관리하기가 힘들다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애기들 나름 또 자기 뭐 자립심, 부모한테 터치 안 받고 자기 혼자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자립심을 키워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만족합니다.
어, 그리고 이 층에 화장실 고치실 건가요?
당장 뜯어고치고 싶은데 제가 집이 더러우실까봐.
네. 예.
예.
아, 참는 걸로.
네. 다음에 집 고칠 때는 어, 어떤 분이든 영상 보시는 분들 집 고칠 때는 할까 싶은 거는 무조건 하세요.
아, 네. 예.
그거 망설이면 무조건
아, 맞는 거.
아,
맞아, 맞아,
후회합니다.
아, 좋은 말씀
맞아, 맞아.
예, 예.
해주셨습니다. 할까 말까 할
맞아, 맞아.
어, 무조건 하세요.
거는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어중, 어중간하게 하면 또 후회해.
예.
음, 음.
어, 할 거면, 할 거면 해야 돼.
오늘 지얼 세라믹의 주 대표님의 집에 와서 타일 구경도 하고 집 구경도 하고 해봤습니다. 오늘 이제 그 펜트하우스를 구경하면서 제가 그 처음에 봤던 그 집이 어떻게 변했나 요 관점에서 저는 더 재밌었고요.
네네.
특히나 타일을 취급하시는 업체의 대표님이다 보니까 어, 또 타일 구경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타일 판매서가 아니라 이 인테리어 내장재 중에서 미적으로도 제일 좋고 관리하기도 좋고 내구성도 좋고 오래오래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거는 타일이 원탑이라 생각합니다.
네네.
타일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왕 애용하실 거면 가급적 지얼세라믹으로 와주시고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정관지님, 예, 타일 언제 한번 쓸 일 없습니까?
네. 아, 또 이사를 가야 되네.
<laughs> 예.
<laughs>
오늘 촬영 도와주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와, 예.
지금.
다음에 이사 가실 때 저 이태리산 천이백, 이천사백 어, 타일로 엘리베이터 실리는지 한번
네.
아, 그럼 엘리베이터를 먼저 찾아야 되겠다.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예, 예.
아, 좋다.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
타일이 깔리면 집이 고급져 보이는 건 알고 있는데 대부분 이제 가격 때문에 고민이 많이 들 거고, 이 층 오면은 그래도 뭐 마루 있으니까 뭐 인간적인 느낌도 있고, 일 층에는 <laughs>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뭐 예쁜 집 구경했다는 거, 그 다음에 요 초역세권 동네에 좋은 집 구경하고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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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천상계와 인간계를 넘나드는 집 잘 봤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어, 안녕.